다 됐나요? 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자세를 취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 둘 셋. 준비물, 놀이용 안대를 준비합니다. 오늘 놀이는 교실에서 진행합니다. 이번 활동은 두 명씩 한 팀을 이룹니다. 상호 인사. 역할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술래 정할게요. 가위바위보. 네. 가위바위보에서 진 학생은 안대를 써주세요. 나머지 한 명의 학생은 옆에 가서 같이 준비를 합니다. 동작 공개. 첫 번째 여학생의 동작이에요. 안대를 쓰지 않은 친구들은 저 멋진 동작을 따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동작 취해주세요. 시작. 똑같이 취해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안대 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의 등 쪽을 잘 만지면서 어떤 동작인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동작인지 잘 만지고 확인해 보세요. 네, 어느 쪽 발이 앞에 나와 있는지도 살펴보시고요. 네, 시간 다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둘 똑같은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대 쓰신 분들 안대 벗고 옆에 친구 동작 확인해 보세요. <laughs> 양쪽 다 성공입니다. 두 팀 모두 성공. 여자팀 오른손 위에 있고요. 안대 쓰신 분은 왼손이 위에 있네요. 여자팀 실패.